포켓몬스터 세계관에 대해서 전문가 수준이거든요.
포켓몬. 어, 그 정도 아니고요. 그냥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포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포덕. 벌써 줄임말 쓰는 것부터 일단.
게임에서 나오는 게임 스토리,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애니메이션 스토리, 이것도 약간 짬뽕해서 하나로 묶은 약간 제 뇌피셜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것만 들으면 어디 가서 포켓몬 세계관에 대해서 이해하기는 쉽다.
음흠. 음, 음, 맞아, 맞아. 포켓몬 세계가 이제 확립이 된 그런 시기예요.
네.
그래서 사 세대부터 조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계관이 확립된 시기가 사 세대다.
어, 그, 그래서 이 녀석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쉽게 말하면은 신적인 존재예요.
신이네요.
네, 포켓몬 세계의 신인데 이제 창조신이죠. 아무것도 없는 우주에서 우리 현실로 따지자면 빅뱅이 터지기 전부터 있었던 그냥 포켓몬이에요. 포켓몬이 아니야. 얘는 신이야 그냥.
어,
우주를 얘가 창조를 해요. 우리가 보는 인간과 포켓몬이 사는 세상 있잖아요.
어.
지구조차도 이 녀석이 만들었습니다.
이름이 뭐죠, 그래서?
그래서 이 녀석 이름은 아르세우스라고 합니다.
아, 얘 사진빨 잘 봤네.
굉장히 유명해요.
신 사진도 찍을 줄 알고.
네. 좀 제가 이쁜 사진으로 갖고 왔어요. 원래 이렇게 조랑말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사진도 있는데 좀 없어 보여가지고.
어, 어, 어,
이 녀석이 얼마나 사기적인 능력을 갖고 있냐면 포켓몬스터의 속성이라는 게 있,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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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타입, 뭐 풀, 풀, 물타입, 풀타입 이런 게 있는데 이 녀석은 노멀 타입이거든요. 일단은 그러니까 얘를 보면은 막 여기 이렇게 떠다니는 게 있어요.
어,
이렇게 네모로.
네네네.
이게 플레이트라고 하는데 이게 뭐 불꽃 플레이트가 있고 풀타입 플레이트가 있고 페어리 타입 플레이트가 있고 모든 속성인 플레이트 타입 다 있는데, 예, 근데 이거를 자기 몸에 하나 흡수시키면은 그 타입이 돼요.
신이니까 칩이야, 무슨.
음, 자유자재로 아무 제한 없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에서 나온 것들이네, 이 포켓몬들은, 그지?
음흠. 음흠. 그래서 어느 공격이든 다 무효화시킬 수 있다. 영 배로 받을 수 있어.
그럼 얘 신은 저 뭐, 저기까지가 머리인 거예요? 머리가 되게 기네.
이거요? 이렇게, 이렇게 머리인 거죠.
아, 좀 추하네.
음. 아, 뭐 아무튼 음, 이 아르세우스라는 신이 있고, 최강자.
다음은요? 네. 최강, 최강자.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의 아들과 딸 같은 존재죠.
음.
자신의 분신을 만듭니다. 분신을 세 마리 만드는데 그 중에 두 마리예요. 얘는 시간,
어.
그리고 얘는 공간. 공간을 뜻하는, 음, 공간을 뜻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공간을 다스리는 존재. 이름이 뭐예요?
디아루가랑 얘는 펄기아.
펄기야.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이제 합해져서 시공간이라는 게 생겨요.
아,
그러니까 우주의 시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합해서 시공간이라고 보면 돼요.
아, 진짜 생각보다 심오하네, 포켓몬스터.
아, 이건 근데 제, 음, 음흠.
나 진짜 농담 안 하고요. 지금 딱 세 명 봤는데 내가 알던 포켓몬이 아니야.
닌텐도 디에스 시, 시절 세대거든요. 사 세대라고.
어.
음흠.
파이리 꼬부기 어디 갔냐고. 얘네 뭐야.
그래서 제일 재밌어요. 사 세대가.
확립이 된 시기니까 원래 우주적인 게 제일 재밌잖아요.
아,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이 원래 서로 영역이 똑같아요.
사이가 안 좋아.
그러니까 다스리는 영역이 시간과 공간 같은 공간이 같은 시공간이니까 그래서 서로 이제 힘도 비등비등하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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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막 만나면 싸워요. 누가 더 센지 해보자. 야, 내가 시공간 다스린 사람인데 너 왜 간섭하냐.
음, 음,
그래서 어? 나도 시공간인데?
어,
만나기만 하면 싸웁니다.
사이가 안 좋네.
음, 맞아요.
힘겨루기 하는구나.
이 중요한 역할을 줬는데 너네 만나면 싸우냐.
어, 어, 어,
친해져야지. 디아루가와 펄기아가 나오는 애니메이션 극장판에 다크라이라는 이 환상의 포켓몬이 나오거든요.
네,
얘는 이제 사람한테 악몽을 꾸게 하는 포켓몬이에요.
네,
얘네들이 싸우는데 얼마나 크게 싸우면은 시공간이 막 무너질 정도, 세계가 무너질 정도로 붕괴를 해서 이제 얘가, 응?
어, 어. 그래서 얘가 중재를 하는구나.
응, 얘가 중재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악몽을 꾸게 합니다. 근데 처음에는 얘가 나쁜 놈인 줄 알았어.
어, 생긴 것도 좀 나쁘게 생겼네.
어, 어, 너 뭔데? 응, 맞아, 나쁘게 생겼잖아요. 딱 봐도 악역같이 생겼는데 악몽을 꾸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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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고 보니까 응, 얘네 지금 싸운다.
예지몽, 예지몽 같은 거지. 어.
계속 싸우면 우리 세계 멸망한다. 그러니까 어, 센 포켓몬이긴 하지만 어, 얘는 악몽을 꾸게 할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좀 뭐 좀 해달라. 얘네만큼은 아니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인간들한테 이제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살려줘, 살려줘.
실제로 인간이 이거를 이제 이 뜻을 이어받고 그 시계탑 같은 게 있거든요. 무슨 이걸로 이제 얘네 둘의 싸움을 중지시킵니다.
음, 막아줘요? 어. 이름이 뭐라고요?
<clears throat> 얘는 다크라이입니다.
다크란.
다크라이라는 환상의 포켓몬이고요.
오케이.
이 녀석은 크레세이라는데 뭐 길게 설명을 안 할게요. 얘가 악몽을 꾸게 한다 했잖아요.
네, 네.
얘는 이제 좋은, 좋은 꿈, 좋은 꿈을 꾸게 해주는 약간 얘네 둘이 이제 균형을 맞춰주는 느낌이에요.
꿈을. 어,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음, 균형을 맞춰주고 야사레르 하면서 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여자친구야? 아, 어.
얘네들이 되게 친해요, 실제로도. 음, 많이 종종 같이 나옵니다.
음.
아르세우스의 세 번째 아들입니다. 기라티나라고 하는.
아, 아까 말했던 아들 중에 세 명.
음. 얘는 이제 반전 세계를 담당, 담당하고 있어요.
음,
이게 뭐냐면은 우리 현실 세계로 따지면 반물질 그리고 음, 거울 속, 거울 안을 다스리는 그런 느낌인데, 얘네들이 이제 시공간을 한다면은 얘는 이제 반전 세계.
거울 속. 어, 어. 하데스 같은 거네요.
음.
그리스 로마 신화.
그러니까 이제 아르세우스는 따지고 보면 현실 세계.
어.
그래서 가장 아르세우스와 흡사한 능력과 그, 그거를 이제 전달받은 얘가 바로 이 기라티나예요.
아, 현실 세계를 아르세우스가 지배하는데, 기라티나는 반전 세계를.
음. 얘는 반전 세계. 그래서 이렇게 폼이 두 개로 나뉘거든요.
네.
얘가 이제 반전 세계에 있을 때 아르세우스처럼 신적인 폼이, 폼이에요. 아주 강력한 폼이고, 얘는 이제 넘어왔을 때 이 세계로 폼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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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 세계 폼. 근데 얘는 세요, 좀?
현실 세계 폼.
개, 개세.
얘는 어, 굉장히 센 걸로 보고 있어요.
어.
얘가 어느 정도로 강하냐면 옛날에 갖고 있는 힘이 세잖아. 배신할 수 있겠는데? 내가 아르세우스 대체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미친 생각을 했구나.
하면서 한번 대들었어요.
반란, 쿠데타.
대, 어, 반란을 일으키다가 그냥 호되게 혼나고 강, 어, 강아지처럼 그냥 맡은 일 잘 하겠습니다.
아, 혼나. 음, 주제, 주제를 모르고 까불었구나.
어, 어, 주제 파악해서 이제 착한 놈이 됐어요.
어. 서열 정리 확실하게 이제 기강 잡혔네.
음흠. 이제 정의로운 약간 느낌이 됐습니다.
음, 기강 잡혔네. 그럼 얘는 펄기아랑 걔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음, 근데 셋이 비등비등해요, 솔직히 말해서.
아, 비등비등해요?
왜냐면은 아니, 싸움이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게 얘는 그냥 반전세계 다스리는 신이고, 얘는 막 시간을 조종해버리고 얘는 공간을 조종해버리고, 어.
아, 나 거기 다 세다. 요즘 귀염뽀짝한 애는 뭐예요?
얘는 이제 쉐임이라는 포켓몬인데요.
쉐임.
얘는 이제 애니메이션 극장판에서 같이 나오는 얘예요. 그냥 음. 되게 아름다운 꽃밭을 피운다고 전해진 포켓몬이에요.
음.
그래서 기라티나가 얘를 보고, 아, 이 현실 세계에서 얘를 보고, 아, 이 세계 아름답구나, 파괴해선 안 되겠다, 아, 이런 생각도 하고, 그냥 솔직히 오래됐어.
걔 하나 때문에.
잘 기억은 안 나요. 그냥 귀여워서 넣었어요.
오케이. 그냥 귀여워서 넣었다.
이런 포켓몬도 있다. 음, 같이 있으면은 이, 이쁜 그림이기 때문에 같이 있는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가 유크시, 엠라이트, 음, 아그놈이란 포켓몬인데, 얘네는 호수, 호수와 관련된 포켓몬이거든요.
유쿠스, 유쿠스, 레이크.
음, 무슨 진실의 호수, 지식의 호수, 막 이런 호수의, 호수를 다스리고 있는 호수 포켓몬인데, 얘네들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마음을 만드는 역할을 해요.
아, 아. 약간 사제 느낌 난다. 어, 예.
포켓몬의 마음. 그러니까 이 아그놈은 의지, 의지를 다스리는 포켓몬이고, 엠라이트는 감정,
음, 어,
그리고 유크시는 지식.
음,
그래서 이 세 가지 마음을, 그러니까 이 포켓몬들, 그러니까 모든 포켓몬들이랑 여기 사는 지구의 인간들한테 이렇게 나눠주는 역할을 해요.
음. 인간 마음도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얘네가 없으면은 마음이 없어요. 모든 생명체는.
그러면 아르세우스 빼고 얘네 다 마, 얘 펄기아 애들 마음도 만들어줘?
음흠. 음흠. 그러니까 얘네가 존재함으로써 이게 생긴 거예요. 의지를, 의지가 생긴 거고, 사람들이나 포켓몬들이랑 어떤 뭔가를 해야 된다. 그 얘네, 얘가 생김으로써 감정이 생긴 거.
얘는 무슨 정령, 정령 같은 존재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철학적이죠, 되게.
어,
그러니까 얘네가 없었으면 이제 곤충처럼 그냥, 곤충도 뭐, 어, 본능, 어, 본능에 의해서 사는 거지.
어, 본능에 의해서, 본능에 의해서, 어, 어,
근데 이제 마음이 생긴 거다. 얘네들이 등장함으로써. 근데 이제 얘가 뭐, 마, 얘가 이제 몸 상태가 안 좋아지면 사람이든 포켓몬이든 모든 지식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원시적으로 살게 되는 약간 그런, 음, 이건 제 그냥 뇌피셜입니다.
어, 몸 상태가 안 좋으면 몸 건강검진 주기적으로 받아야겠네.
음, 근데 얘네는 건강해요, 다.
어,
호수에 몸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면 모든 게 다 회복이 돼.
음, 아, 진짜.
어, 그 정도로 얘네들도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전설의 포켓몬입니다.
어, 이- 얘 이름이 뭐예요?
얘는 아그놈, 엠라이트, 유크시라는 포켓몬이고요.
아그노, 엠나이트, 유쿠시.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했던 포켓몬은 이놈입니다. 얘 너무 귀여워.
왜요? 아, 귀여워서.
아그놈. 얘도 실제로 배틀에서 많이 썼었어요, 제가.
얘 무슨 타입이에요?
얘가 음, 다 에스퍼 타입인데,
쟤도 에스퍼예요? 저 반전세계 쟤도?
아, 얘는 고스트, 고스트 드래곤, 얘는 물 드래곤, 강철 드래곤 막 이렇게 있고, 얘는 다 에스퍼인데 정말 까먹었어요.
고스트. 아, 물드래곤, 오케이.
아, 무슨 뭐 에스퍼 뭐 에스퍼? 그냥 에스퍼였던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
오케이. 어? 내가 아는 포켓몬 이제 좀 봤어, 방금.
으흠. 자, 이게 이제, 이제 포켓몬의 사 세대가 거의 끝났으니까 이제 일 세대 우리가 아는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세대, 음, 그 첫 번째 세대입니다.
뮤, 뮤츠. 어, 어, 메타몽까지. 어,
이 뮤츠라는 포켓몬, 이 녀석이 이제 전설의 포켓몬이거든요.
맞아.
얘는 이제 환상의 포켓몬이에요.
저 때는 뮤랑 뮤츠가 최고였어요.
맞아요. 얘는 원래 사실상 없는 포켓몬이었어요.
왜요?
그러니까 게임 더미 데이터로 남아있는 포켓몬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뮤츠가 뭐 정해졌다. 어느 포켓몬으로부터 유전자를 받아서 인간으로 인해 변형된 최강의 포켓몬이란 설정이잖아요.
네, 그래요? 몰라요.
음, 네, 그런 포켓몬인데 이 녀석은 유전자 변형을 통해서 어느, 어느 최강의 포켓몬, 얘를, 얘는 몰라요.
어,
얘 없었을 때 어느 최강의 포켓몬의 유전자를 인간이 변형시켜서 만든 포켓몬.
어, 어. 최강의 포켓몬이다.
음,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도 엄청 세요.
어, 응, 응,
이 뮤가 원래 없었는데 어느 게임 디렉터가 얘를 그냥 더미 데이터로 장난으로 집어넣습니다.
응,
도안 번호가 뭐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이렇게 예를 드는 거예요. 얘가 백 번이에요.
응,
그럼 얘는 백일 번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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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더 뒤에 있어. 더미 데이터로 생겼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어느 팬이 발견을 해요.
어,
이거 뭐냐? 뭐 있어.
어,
있는데 이거 안 지운 것 같다. 이거 오류냐?
응,
근데 그 이제 디렉터가 이거를 기회로 삼은 거예요.
음.
오류라고 치부할 수 있지만 만들어버린 거예요. 뮤라는 존재를.
아, 약간 그거네.
어. 음흠.
구라를 쳐놓고 진짜 그 구라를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스토리를 붙이기 시작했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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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장난으로 넣었는데, 어, 그걸 붙였는데 너무 합이 잘 맞게 들어맞는 거야.
음,
자, 얘 이름 뮤츠잖아.
네.
뮤투, 뮤츠거든요.
뮤투, 음, 얘는 뮤.
음, 음, 복제본이니까. 그냥 얘는 뮤다.
어, 어,
그래서 얘를 배포를 합니다.
어.
그래서 배포로만 구할 수 있는 포켓몬은 환상의 포켓몬이라고 해요.
베프?
배포.
아, 베포로만 그 뭐요?
음, 뭐 영화 특전 뭐 이런 거 시리얼 코드로 배포.
아, 그때만. 어,
이 전설의 포켓몬의 특징은 게임상에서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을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해요.
어, 어,
게임 스토리상. 그래서 얘는 실제로도 게임 스토리를 다 깨고 나면 뮤츠가 사는 블루시티 동굴 같은 데 들어가서 잡을 수가 있어요. 포획을 할 수 있어요.
어, 어,
이제 이건 괴담인데 이 뮤, 뮤에서 뮤츠로 보, 복제하는 과정에서 남은 약간 실패작들을 메타몽이라고 하거든요.
어,
어, 실제로 이 뮤는 모든 포켓몬의 기술을 쓸 수 있어요.
어,
모든 포켓몬의 기술과 모든 포켓몬과 똑같이 변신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어떻게 보면 포켓몬의 시조라고 불려요.
어.
그러니까 처음으로 만들어진 포켓몬이라고 하죠.
인간이 아니면 아르세우스가. <laughs> 얘를 먼저 만들었어?
아르세우스가 이거는 이제 여기 일 세대는 여기가 우주였다면 위에는 여긴 지구예요.
어.
지구에서 먼저 만든 애가 뮤다고?
음, 지구에서 가장 처음으로 만든, 어, 지구에는 이런 포켓몬을 만들어야겠다 하고 토대를 잡은 게 뮤입니다.
애가 뮤. 아, 하는 애가 뮤야.
그래서 모든 포켓몬의 기술과 그 변신을 할 수 있어요.
아.
똑같이.
그러다가 세계관이 확장, 여기서 세계관이 확장돼서 이제 아르세우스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된 거구나.
음흠, 맞아요. 그 사 세대까지 가서 확장이 된 거고.
아, 아,
그리고 이, 근데 이 메타몽 실패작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변신하면은 이렇게, 음, 음, 한 이렇게 눈이, 메타몽 눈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구십 퍼센트? 어, 어,
피카츄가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복제를 합니다.
어,
근데 뮤는 똑같이 복제를 하죠.
어, 맞아.
눈이 이렇게 생겼어. 근데 귀여워요.
근데 메타몽은 그래서 슬픈 거구나.
아, 메타몽은 참 안타까워요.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근데 이게 이 괴담이 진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게, 이 뮤츠가 사는 블루시티 동굴 주변에 메타몽이 많이 서식을 해요.
음.
거기에서만 서식을 해요.
그니까 인간이 진짜 최강의 포켓몬을 만들려고 계속 뮤를 데리고 와서 막 복제를 했는데, 근데 그러니까 이제 네 눈썹으로 근데 실패를 할 때마다 탄생했던 게 메타몽이었구나.
음흠. 음흠. 어, 뮤의 눈썹을, 눈썹으로 복제한 거예요. 눈썹. 음흠. 그래서 이제 어 맞아.
그래서 실패자가 그냥 밖에다 버린 거야.
유기한 거지.
어,
그 약간 산업 폐기물처럼 막 로켓, 어 로켓단에서 아마 아마 로켓단과 관련된 본부에서 개발했을 거예요.
로켓단에서? 그래서 거기서만 잡, 블루시티에서만 잡혀요, 메타몽은.
음흠.
어.
음, 블루시티 동굴의 근처에서만 잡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뮤츠가 서식하는 근처에서 잡혀요.
음, 불쌍해.
음, 그래서 이런 괴담도 만들어진 건데, 근데 이 정도면 거의 확실한 설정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거 오피셜 아니었어요?
오피셜 아니고 그냥 떠도는 정보예요.
뭐야. 아, 뭐야. 아, 오케이. 아무튼 썰도 중요하니까.
근데 이, 근데 거의, 거의 오피셜이에요.
근데 되게 슬픈 썰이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포켓몬을 여태까지 봐온 사람으로서.
아니, 책임지지 못할 거면 기르지 마라.
음, 맞아요. 그래서 얘가 화를 내잖아요. 나는 누구냐? 날 왜 만들었지?
음, 음,
내 실패작인가? 막 그런 약간 하면서 되게 화가 나 있어요. 인간에, 인간에 대해서.
음,
근데 이렇게 둘이 싸우고 복제품이든 진짜품이든 어차피 우리는 이 세계에 같이 살아가는 존재다.
어.
그렇기에 나는 떠나겠다.
음, 음,
싸우지 않고. 왜냐면 처음에는 복제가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지배해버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깨달은 거지.
음, 음, 음,
그냥 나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너와 같은 포켓몬이라는 걸 깨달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얘는 착한 놈입니다. 아주.
또, 또 그 밑에 진짜 방금 썬더 봐서 좀 설렜거든요.
자, 자, 잘 아는 포켓몬이죠.
아, 얘네 진짜 좋아했거든요.
얘 이름 한번 맞춰볼까요?